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원망합니다. 고기 먹고 싶어요. 제 아내가 자주 듣는 말입니다. 고기 먹고 싶어요. 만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 차라리 애굽에 있을 때가 더 좋았어요. 모세가 이 말을 들으니까 낙심을 해요. 그게 민수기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인데 이렇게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러면서 모세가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 차라리 죽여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이 아픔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세요. 와, 천하의 모세도 낙심해요. 왜 그렇습니까? 이럴 줄은 몰랐기 때문이에요. 지금 처음 애굽에 나왔을 때보다 상황이 훨씬 나아졌거든요. 이제 만나라는 먹을거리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만나도 없었는데 이제 만나도 생겼고, 또 그동안 시내산에서 율법도 받았고 성막도 지었고, 이 정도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힘을 내서 전진하자, 우리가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자, 이럴 것 같은데 그걸 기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만나는 있지만 고기가 없잖아요. 그 모습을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 모세가 낙심합니다. 사람이 언제 낙심합니까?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죠. 내 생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거예요, 상황이. 내 생각으로 납득하기 힘들면 낙심이 돼요. 절망이 되죠. 좌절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잖아요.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가 있죠. 납득하기 힘든 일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사람과의 관계도 사실 그냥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러면 화도 안 나요. 근데 정말 저 사람은 그럴 줄 몰랐는데 그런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무너지잖아요. 그때 모세는 다시 일어섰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딱 하나예요. 무너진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백성들은 고기 먹고 싶다고 모세한테 가서 따져요. 아, 고기 좀 주세요 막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에게 말하고 상황, 바, 상황 바꿔달라 그러고, 근데 거긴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는 삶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하고 씨름해서 답을 찾으려는 거예요. 아, 왜 이제 우리 부부관계가 답이 없었구나 아시겠죠? 배우자 붙잡고 씨름한다고 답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깨닫는 게 뭐냐면 나 하나도 못 바꾸겠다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남과 씨름해서 그 사람 바꾸겠다고 하니 답이 없죠. 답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 사람하고 씨름해요.
모세는 다릅니다. 모세도 낙심했거든요. 근데 그 낙심한 마음을 하나님께 가서 이야기해요. 민수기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차이는 여기서 갈라집니다. 백성은 모세와 씨름하려고 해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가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여짜오되. 결국 모세는 다시 일어서요. 납득하기 힘든 일이 우리 힘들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 엎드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출애굽 자체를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시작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마무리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하나님이 하셨고 마무리를 하나님이 하세요. 인생의 답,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우리 인생 끝까지 끌고 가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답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근데 사단이 미혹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자, 마무리는 네가 해라. 우리가 해야 할 것처럼 속여요. 너에게 달려있는 거야. 야, 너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결과는 우리 속에 달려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 전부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인생의 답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시면서 이제 내가 삼 일 만에 죽을 건데 아, 내가 죽자마자 빨리 무덤에 가서 심폐소생술 알지? 너희는 나를 살려내야 돼. 그런 적 없습니다. 내가 죽을 거야. 그리고 내가 살아날 거야. 괜히 무덤 가가지고 씨피알하고 막 심폐소생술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삼 일을 기다리면 됩니다. 맡긴다는 건 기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처음과 끝, 답이 되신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모세도 동일하죠. 하나님께 가서 엎드렸어요. 본문의 표현대로 한다면 여호와께 여짜오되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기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답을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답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너 혼자 아니다, 그 얘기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붙여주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렸더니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백성들이 이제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갈 때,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너무 힘들어 갔잖아요. 그 말이 좋게 안 나와요. 하나님께 엎드려도 고상하지 않아요. 속상한 이야기 하는 겁니다. 제가 가끔씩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기도는 고상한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속상한 이야기 있는 그대로 하는 시간입니다. 청소년들에게 제가 예전에 이렇게 설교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하나님께 정말 있는 거 그대로 다 얘기하니까 누가 욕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더라고요. 와, 진짜 제가 진짜 김도윤이 그럴 줄 몰랐네 진짜.
모세가 하나님께 한탄을 해요. 지금 한탄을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 뒤에 보면 아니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모세도 너무 힘듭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민수기 십일 장 십이 절 이어서 가면 내가 이 백성을 배웠습니까? 아니 내가 뱃속에 품었습니까? 내가 낳았습니까? 아, 내가 양육한 아버지처럼 아, 왜 나보고 이 백성 데리고 그 땅에 가라고 하십니까? 제가 왜 이 백성 책임져야 되나요? 저 도무지 자신 없어요. 그러면서 십일 장 십사 절에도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을요, 모세가 사람 찾아가서 했다고 생각해봐요. 아니, 평소에 자주 하시잖아요, 이런 이야기. 사람 찾아가가지고 사람 찾아가가지고 이 얘기하면 그 원망이에요. 내 마음은 절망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소망이에요. 이게 사람의 말이 참 중요한 게 누구 앞에 가서 하느냐에 따라서 절망도 되고 소망도 되는 거예요. 답답한 인생은 사람에게 말합니다. 답을 찾는 인생은 하나님께 가서 말합니다. 하나님께 이야기한 모세는 하나님께 답을 들어요. 그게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답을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노인 중에서 사람들 한 칠십 명 불러와라. 회막에 데리고 있어라. 너와 함께 서 있어라. 그러면 내가 강림해서 너와 말하고 너에게 영이 임한 것처럼 그들에게도 그렇게 해주겠다. 너와 함께 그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않게 하겠다. 모세가 속상한 마음 이야기했거든요. 혼자 감당하기 힘들다고 하나님께 엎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에게 함께할 지체들을 붙여주세요. 하나님이 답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지난 월요일에 이제 이재균 목사님이 새벽기도 설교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이제 하나님을 주목해서 보라. 혼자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사랑을 붙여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는 거죠. 하나님 저 혼자 너무 힘들어요. 그럼 하나님이 사랑을 붙여주시는 거 주목해서 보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예요. 원래 하나님이 일하실 때요, 하나님 일하기 시작하시면 사람부터 붙여주십니다. 정말 신기해요. 사람부터 붙여주십니다. 근데 그 사람이 평생 동역할 사람이기도 하지만 딱 그 일에 필요한 사람을 잠시 붙여주시기도 합니다.
경기도 외곽에 있는 한 교회인데요. 교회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새벽에 생전 처음 보는 분이 새벽 기도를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서울에 계신 권사님인데 잠시 이제 몸을 좀 쉴, 몸이 좀 쉬어야 돼가지고 공기 좋은 경기도로 이제 그 근처에 집이 있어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제 아, 새벽 기도를 해야겠다. 그리고 근처에 제일 가까운 교회를 그냥 간 거예요. 갔는데 새벽 기도 가서 말씀 듣고, 보통 새벽에 교회 기도 좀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건축 중인데 우리 위에서 기도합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감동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좀 이제 경기도 외곽에 따로 집이 있을 정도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있죠. 그래서 건축헌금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몸이 회복되고 딱 돌아가니까 건축이 딱 끝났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하나님 그때 잠시라도 사람을 붙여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붙여줄 사람을 기대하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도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살펴보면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 그랬잖아요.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어라. 그러시고는 하나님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붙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 없음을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데 사람이 없다. 그럼 두 가지를 고민, 점검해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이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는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인가? 그 마르다 보면 알잖아요. 마르다는 음식을 제대로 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사람을 요청합니다. 예수님, 마리아에게 말해가지고 저 좀 도와달라고 해주세요. 말, 동생 좀 붙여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거절하십니다. 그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폼나게 한번 대접하고 싶었던 거지. 그러니 사람 붙여달라고 해도 거절합니다. 근데 출애굽은요, 모세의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모세가 자기 일인 줄 알고 좀 착각하고 왜 제가 이 백성들 인도해야 됩니까? 그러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세요. 처음 부르실 때도 하나님 사람 붙여주셨잖아요. 아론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사람 없음을 고민할 게 아닙니다. 지금 이게 하나님의 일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이것만 확실하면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세요. 성도가 할 일은 기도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이 없다. 그 다음 점검할 게 뭐냐면, 분명히 이 일을 하는데 사람이 필요한 사람이 없어요. 첫 번째 점검할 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 일인가, 첫 번째 점검하고, 두 번째 점검할 거, 난 지금 하나님께 엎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 엎드린 척하고 사람에게 매달리고 있는가. 하나님께 엎드리며 서울에서 요양하러 온 권사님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그렇지 않고 사람에게 매달려서 동원하기 시작하면요, 그렇게 돕는 사람인 줄 알고 데려왔는데 아픔만 커져요.
제가 목회하면서 지키려고 하는 원리 중에 하나가 사람을 동원하지 말자예요. 성도들을 동원하지 말자. 정말 그 영혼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고 그 영혼이 위해서 필요한 일이면 권면하고 찾아가서 기도하고 두 손 붙들고 기도하고 그 사람은 금식 안 해도 저는 금식하고 그러겠지만, 어떤 교회가 일을 삐까번쩍하게 하고 싶어서 일을 폼나게 하고 싶어서 사람을 동원하지는 말자. 대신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이라면 동참하도록 기도하는 거죠. 그래도 동참하지 않아요. 그럼 동참하도록 기도하는 거죠. 그래도 동참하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 원하신 일인데, 아, 내가 기도가 부족하구나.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때 사람 때문에 무너지지 않아요. 그때 사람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엎드릴 때 다시 일어서게 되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는 거죠. 저는 이걸 우리 교회 주일학교에서 참 많이 보는데요. 우리, 우리 교회 주일학교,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한 주일학교 교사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 전까지 이제 신학생이 그 주일학교를 담당했는데 이제 그걸 내려놓고 자기가 담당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와가지고 하는데 뭐 처음 다들 주일학교 초보예요. 다 초보니까. 그리고 또 담임 목사도 담임 목사가 초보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회하느라 주일학교 신경도 못 쓰고 막 같이 만나자고 하는데 서로 힘들기만 하고 막 그랬는데 왜 우리는 주일학교 돕는 손길이 없냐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고 계속 그때그때 하나님이 돕는 이들을 붙여주시다가 지금은요, 우리 주일학교 지금 한 열 명 가까이 되죠. 엄청 놀라지도 않으시네. 요즘 그 초등학교 졸업하는데 그 졸업, 졸업생이 몇 명이 안 된대요. 엄청난 일이거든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면 돕는 손길은 하나님이 붙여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것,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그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무슨 말씀하시냐면 너는 이제 내가 일할 것을 볼 거다. 그 얘기를 하세요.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 주신 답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답답한 상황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고기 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좋다. 고기? 내가 고기를 한 달 동안 먹게 해줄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깜짝 놀라서 하나님 설득합니다. 하나님 지금 실수하신 겁니다. 하나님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건 말도 안 돼요. 그게 민수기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인데 내용이 그래요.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한 이 백성이 보행자가 육십만 명인데 주님, 아 지금 하루 말씀하신 걸 한 달이라고 지금 단위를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해준다는, 그러면 양떼와 소떼를 잡은 즉 족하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아온들 이거 가능하겠습니까? 모세가 지금 깜짝 놀라서 하나님 설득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때 하나님 하시는 말씀, 우리 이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무 멋진 말씀이거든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우리 사실 딱 모세의 모습이 딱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 믿고 기도하라는 이야기 듣잖아요. 근데 실제로 다 믿어져서 기도하는 건 아니잖아요. 또 그렇게 좀 믿음 없이 기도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또 기도한다고 또 다 믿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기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이 고기 달라고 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그렇게 기도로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하나하나 대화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 대화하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데 하나님 믿습니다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달 동안 먹여줄게. 모세가 하나도 안 믿겨지는데 하나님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정말 될까요? 하나님 단위를 잘못 <laughs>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내 마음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죠. 기도는요, 하나님을 설득해서 항복시키는 시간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장해제하는 시간이에요. 그냥 내 마음 있는 그대로 하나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안 믿어지는데 어떡하죠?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도 소가 몇 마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물고기가 몇 마리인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부족한 내 믿음 가지고 와서 내어놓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세요. 어떨 때는 우리에게 기도의 방향이 틀렸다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잘 안 믿어지니까 그냥 내, 내게 주신 마음 가지고 기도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기도의 방향이 틀렸어. 뭐 이런 거죠. 하나님, 이 홍해가 갈라지게 해주세요. 열심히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야, 꼭 갈라지고 나서 갈 거야? 그냥 네가 먼저 홍해에 발을 내딛어보면 안 될까? 그러면서 바다 위를 걷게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찬양 그거잖아요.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그리고 갈라지게 해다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 주시는 거예요. 아, 왜 자꾸 갈라지고 건너려고 그래? 난 너에게 바다 위를 걷게 하는 놀라운 일을 할 건데. 하나님이 마음 주시니까 아, 기도의 방향이 틀렸구나. 또 어떨 때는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믿음이 적다고 알려주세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이 정말 하실, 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설교 들으면 하나님 하실 것 같은데 눈 감고 기도하면 안 될 것 같을 때, 그때 하나님이 오늘 본문처럼 딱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너는 왜 기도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너의 계산을 가지고 나를 설득하고 있니? 너의 계산을 믿지 말고 나의 계획을 믿어라. 너의 경험을 보지 말고 나의 능력을 보라. 하나님의 크기를 신뢰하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말 있잖아요. 내가 일하면 내가 일할 뿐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크기를 신뢰하는 거죠. 믿음은요, 내 계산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거죠. 이와 정말 비슷한 사건이 신약성경에 한 번 있잖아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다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이제 날이 저물어서 저 사람들 이제 좀 돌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갑자기 야, 이들을 너희가 먹여라. 그랬더니 제자들이 처음 하는 게 계산이잖아요. 아, 이 사람들 다 먹이려면 내 계산에는 몇 명인데요. 그때 하나, 예수님은 그들의 계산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한 아이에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일하시죠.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는 말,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얼마나 되겠습니까? 질문하는 것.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기대하는 것. 그게 기도죠. 기도는 두 가지예요. 기다리는 것, 기다리는 것, 그리고 기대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거예요. 물론 모세처럼 기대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있는 그대로 기대가 안 된다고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대화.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어 주십니다. 그 귀신 들린 아들, 아이들을 둔 아버지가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귀신을 못 쫓으니까 예수님께 나와서 하는 말이 할 수 있거든 뭐라도 좀 해보십시오. 그 예수님 하신 말씀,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요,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인정해요. 처음에는 답답하면 믿습니다 말하지만 안 믿어지거든요. 제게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아이를 치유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것들이 나갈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기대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지금 내 모습은 기대가 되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요즘 티비 보기 싫죠? 막 답답하잖아요. 저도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 진짜 답답해가지고 언제부턴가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들을 가지고 기도하자. 기도하는데 목사가 기도해도요, 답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어떡하죠? 이 민족의 아픔들, 우리 안에 있는 아픔들 이거 어떡하죠? 그리고 기도하는데 이게 기도하는데 기대가 안 돼요. 답답해요. 어떻게 하지? 계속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니까 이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딱 이번 주일, 이번 주 중에 큐티 말씀에 백부장 하인 치유되는 그 말씀이 이제 큐티 내용이었는데요. 하나님 주신 말씀 깜짝 놀랐어요. 백부장이 구하니까 그 하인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아, 내가 기도해도 그 아픔이 치유될 수 있구나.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으로 답을 주시는 거예요. 이 땅의 아픔 어떻게 될까 너무 답답해서 답이 안 보였는데 그렇게 있는 그대로 답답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요? 기도하니까 말씀으로 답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치유하실 거다. 그렇게 이제 기도하겠죠. 근데 제가 장담컨대 다음 주에 기도하면 전 또 답답해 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또 답을 주시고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을 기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내 손이 짧으냐? 내가 할 것이다. 내 손이 짧으냐? 내가 할 것이다. 우리의 삶, 정말 내 생각으로 도무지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문제가 있잖아요. 백성들이 와가지고 이거 고기 달라고 하는데 모세도 너무 답답하니까 하나님 저 이거 못하겠습니다. 왜 제가 이걸 다 책임져야 합니까? 저 정말 힘들어요. 근데 모세가 그걸 하나님께 들고 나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시잖아요. 너는 이제 하나님의 크기를 볼 것이다. 똑같은 문제를 사람께 가지고 나오면 갈등이 되고요, 절망이 되는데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면 소망이 되고 답이 됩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모세에게 주신 답 두 가지, 두 가지입니다. 사람을 붙여줄 것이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크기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때로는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하나님 손이 짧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의 이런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의 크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 납득하기 힘든 문제가 찾아올 때 사람 앞에 가서 씨름하지 않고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한탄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하고 속상한 이야기해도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주신 답 붙들고 다시 일어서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다고 하나님께 고백하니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고 하나님께 질문했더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